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배우 현림이라고 하고요. 저는 가끔씩 글도 쓰고 사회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청년으로서 지금 연극으로서 그것들을 어떻게 풀면은 좋을지 고민하고 있는 한 청년 예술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욱이라고 합니다. 저는 연극과 영화, 미디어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극단 드림플레이라는 데에서 서울연극제에 참여했던 만약 내가 진짜라면 이라는 공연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극배우 조영민입니다. 저는 연극으로 인해서 사람들 잃어버린 표정을 찾아주고자 합니다. 작품으로는 그 마방진이라는 극단에서 광주에서 나는 광주에 없었다라는 작품을 했고요. 지금은 촬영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이제 남가좌동에 있는 새로고침이라는 공간인데요. 이제 지역에 기존에 있는 상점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시 알릴 수 있을까라는 의미에서 새로 고친다. 사람들이 와가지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조금 공유를 할 수 있고 그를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다양한 로컬 벤처, 그러니까 로컬에 관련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곳을 기점으로 사용하시거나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시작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고침에서는 그 로컬 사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공간을 대여해주고 그 공간을 저희가 관리하고 이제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기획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 있어서 저희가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으로서 그 로컬에 관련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서포트해주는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처음에는 그 뉴딜 일자리라는 것만 알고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이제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 다양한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라고만 알고 지원을 했는데 와보니까 기획이라는 지점이 공연을 하나 만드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여기서도 그렇게 비슷한 일들을 거쳐서 이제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게 다가갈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되게 맞닿는 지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 작년에 운이 좋게도 문화기획 MD라는 직업으로 작년부터 사회적 경제센터랑 이렇게 짧은 시간, 하루에 한 4시간 동안의 짧은 시간을 뉴딜 일자리가 생기기 전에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올해도 이 일자리가 생긴다고 해가지고 한번 또다시 지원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이 일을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런 일자리를 제가 구하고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좋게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대 초반에는 글을 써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그게 저의 자서전, 제 일기장을 가지고 쓴 글인데, 그때 해주고 싶었던 메시지는 결국 청년들이 열심히 사는 이유가 나는 틀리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그걸 대변해주고 싶었고, 아마 내년에는 좀 글을 써서 좀 더 많은 청년들에게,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작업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지금 트레이닝도 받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함께 하고 있는 극단에서 사회적인 메시지를 굉장히 많이 담고 있는 공연들을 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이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 공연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공연을 만들 수 있도록 청년만 할 수 있는 패기 있는 그런 작업들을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항상 고민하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말에 공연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11월 중순부터는 그 준비에 돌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관심이 아직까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청년이기 때문에 더 다양한 분야에서 관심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활동을 해나갈 예정입니다.